입력 2019.09 20시 53분 OSEN 장진리 기자, 골목식당 홍탁집 아들 권상훈과 슈퍼주니어 강인이 의외의 친분을 과시했다. 골목식당으로 얼굴을 알린 권상훈은 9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슈퍼주니어 강인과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공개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서 골목식당 홍탁집 아들 권상훈은 강인과 함께 다정하게 포즈를 취한 모습. 권상훈은 후배, 영훈이, 강인. 골목식당 출연하면서 응원차 가게 들러 닭볶음탕 먹으면서 힘내라고 이야기해줄 때 가슴 뭉클했다. 고맙다라고 말했다. 이어 작곡가 제이랑 시우스 후배 형훈이 나 어릴 때 군고구마 장사 이야기를 하면서 옛 추억을 생각하면서 앞으로 파이팅 하자는 우리 다들 잘 될 거야 라고 밝혔다. 권상훈은 골목식당 홍은동 포방시장 편에 출연, 홍탁집 아들로 이름을 알렸다. 골목식당으로 유명세를 탄 권상훈이 연예계 의외의 인맥을 자랑해 눈길을 끈다.